안녕하세요, 김민석입니다. 유월 삼십일 월요일입니다. 네, 유월의 마지막 날인데 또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 이렇게 교차되는 그런 날입니다. 유월에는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 날씨가 이제 점점 더워지고 또 이제 장마라서 꿉꿉하고 예, 컨디션 조절하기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도 활기차고 재미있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그렇게 기원합니다. 어, 오늘은 이제 나노기술에 대한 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먼저 블로그에 있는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살아있는 조직을 읽는 나노기술, 정밀의학의 미래. 저는 매일 현미경으로 조직을 들여다보며 질병의 흔적을 찾는 병리의사입니다. 조직검사는 질병을 진단하는 데 필수적인 과정이지만 조직을 떼어내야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몸에 큰 무리 없이 살아있는 조직을 들여다보듯 세포 하나하나가 어떤 분자를 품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질병을 진단하고 치료 효과를 평가하는 방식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번에 네이처 나노테크놀로지에 발표된 연구는 다공성 실리콘 나노바늘을 활용해 살아있는 뇌 조직에서 생체 분자를 반복적으로 채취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 나노바늘은 머리카락보다 훨씬 가는 미세한 바늘로 조직에 큰 손상 없이 원하는 분자를 콕 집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채취한 분자 정보를 통해 지방의 종류와 분포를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뇌의 지방대사는 다양한 신경질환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데 이러한 뇌 지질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관찰할 수 있다는 점이 이 기술의 핵심입니다. 조직검사가 정지된 한순간의 사진을 보는 것이라면 나노기술은 살아있는 뇌의 변화를 동영상으로 보는 것과 같습니다. 연구팀은 이 기술을 활용해 뇌종양의 일종인 신경교종을 깊이 있게 분석했습니다. 쥐의 뇌에서 종양 부위와 정상 부위의 지질 지도를 그려보니 나노 바늘 복제본이 실제 조직과 놀랍도록 일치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더 나아가 사람의 신경교종 샘플 스물세 개를 분석한 결과 나노 바늘로 얻은 지질 정보만으로도 종양의 악성도를 정확히 분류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기존의 복잡하고 침습적인 조직검사 없이도 질병을 진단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 것입니다. 또한 항암제 치료를 받은 쥐의 뇌에서 시간 경과에 따른 지질 변화를 추적하여 치료 효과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처럼 나노 바늘 기술은 조직의 손상 없이 분자 정보를 얻고 이를 통해 질병을 진단하며 치료 과정을 실시간으로 관찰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정밀의학 시대를 향한 중요한 발걸음으로 언젠가 이 기술이 의료 현장에 보편적으로 적용되어 환자들에게 더 빠르고 정확한 진단과 맞춤형 치료를 제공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가 이제 바늘이라 그러면 굉장히 무섭잖아요. 이제 그 두께가 꽤 있으니까 어, 상상만 해도 무섭고, 어, 피를 뽑는 것도 그렇고 주사 맞는 것도 다 무서워하시는데, 이제 나노라고 하면 굉장히 얇은 걸 말하거든요. 우리가 어, 미터는 아시죠? 예, 키가 이제 한 이 미터 정도 되니까 그 미터에 이제 백분의 일이 이제 센티미터라 그러고요. 이제 천분의 일을 밀리미터라 그럽니다. 이제 천분의 일이 밀리. 그럼 그 밀리미터에 또 천분의 일, 이걸 마이크로미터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주로 저희가 현미경으로 보는 세계는 마이크로미터의 세계입니다. 근데 그 마이크로에 또 천분의 일, 미터로 치면은 그 십억분의 일 정도 되는 거죠. 그걸 우리가 나노미터라 그럽니다. 그래서 나노, 마이크로, 밀리, 이게 이제 작은 세계를 표현할 때 쓰는 그런 접두어인데요. 그 나노미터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 것들은 이렇게 찔러도 우리 그 아무 감각이 없는 거죠. 모기에 물리면 딱 물릴 때는 모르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나중에 가렵고 하는 거는 모기 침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그 항원 성분이 들어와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켜서 가려운 거거든요. 사실은 그 모기한테 물리는 순간은 우리가 모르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얇은 바늘로 이제 조직을 찔러서 어떤 검사를 한다거나 주사를 놓는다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통칭해서 나노 테크놀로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 나노 기술을 이용해서 작은 바늘 여러 개로 이제 뇌에다가 이렇게 찔러 가지고요. 우리가 이제 뇌 조직 검사 하는 거하고 거의 비슷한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물론 뭐 뇌 조직 검사를 하려면 뇌를 열고 뭐 하는 게 이제 복잡하겠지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바늘을 통해서 어떤 물질을 소량 얻어내서 거기서 어떤 정보를 얻어냄으로써 어, 조직을 크게 떼어내는 게 아니면서도 그 안에 특징을 그 알아내는 그런 기술이 이번 기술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먼저 논문 잠깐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네이처 나노테크놀로지라는 곳에 발표가 됐고요. Nano needle이라고 돼 있죠. 아주 얇은 그런 바늘이고 enable 가능하게 하다. Spatio temporal이라고 돼 있는데 의학 논문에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Spatio는 space, 공간이고요. Temporal이라는 거는 우리 시간을 말합니다. 템포라는 게 박자잖아요. 그래서 spatio temporal 하면 시 공간적인, 시 공간적인 그런 lipidomics. 그래서 lipid는 지방이고요. omics라는 거는 그 전체 지방을 다 분석하는 그런 기술을 말하고요. Of living tissue, 살아있는 조직에서 전체 지방을 분석하는 그걸 또 시공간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위치에 어떤 지방이 있는지를 알아내는 게 스페이스, 공간적인 분석이고요. 오늘하고 내일하고 모레하고 이렇게 그런 걸 temporal이라고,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어떤 그 lipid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볼 수 있게 해준다 뜻이고, 연구자들은 그 영국 연구자들입니다. 이게 이제 뇌조직이고요. 요 위에 있는 이게 나노 바늘입니다. 나노 바늘로 이렇게 쿡 찍으면 요렇게 나오겠죠. 네, 요 모양을 가지고 엠에스 imaging이라는 게 질량 분석기라 그래가지고요. 그 질량하고 전하를 측정해서 특성을 알아내는 그런 방법이고요. 이거는 이 조직을 그대로 잘라서 제가 보는 현미경 유리 슬라이드로 만들어서 현미경으로 보는 걸 histology라 그러고, 요걸 가지고 역시 지방 분석을 이렇게 해서 서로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요. 이게 어떤 걸로 돼 있느냐 지방이, 또 이게 회질이냐 백질이냐 종양이냐. 그러니까 뇌는 이제 겉에 쪽에 피질은 주로 세포로 돼 있어서 이제 회색을 띠거든요. 그리고 이쪽 안쪽은 그 파이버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axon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백질이라 그러고, 이 빨간 거는 이제 종양이거든요. 그래서 종양이냐 백질이냐 회질이냐 이런 거를 이제 구별하는 거고요. 그다음 빨강색이 신경교종이라 그래서 그레이드가 일부터 사까지, 그레이드라는 건 종양 등급을 말하는데 일 번은 이제 좀 저등급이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을 죽일 가능성이 좀 낮은 거고요. 사 등급이 되면 교모세포종이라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종양이거든요. 이제 그런 걸 이제 나눠보는 거. 마지막으로는 어떤 치료를 했을 때 변화가 있는지, 그 치료의 효과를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보는 그런 거를 실험 디자인을 했고요. 이제 그림 이 번에서 여기 보시면 여기 바늘이 있는 부분이 삼 번이고요. 요게 이제 조직입니다. 이렇게 조직을 콕 찌르는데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바늘이 없이 위에 판만 있는 걸로, 그 판에 이제 주사 현미경, 전자현미경 사진이고, 이제 이건 바늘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요만큼이 이제 십 마이크로미터입니다. 십 마이크로미터면은 밀리미터의 백분의 일 정도 되는 거죠. 이제 그 안에 지금 바늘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 그거를 보시면 이 바늘이 어, 십 마이크로미터보다도 훨씬 작은 그런 두께라는 거. 그래서 나노 니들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플랫 칩이라는 게 이렇게 평평한 걸로 쿡 찍었을 때 여기 나오는 요게 레플리카, 이제 복제본이 되는데, 그 판에 묻어 나오는 게 이 모양을 거의 대별을 못하고 있죠. 근데 요거 바늘을 이렇게 콕콕콕 찌르니까 이 조직이 그대로 이렇게 딸려 나왔다는 거 볼 수 있고, 이제 얼만큼 딸려 나왔는지가 플랫 칩에서는 거의 안 나왔는데 이제 나노 칩에서는 이렇게 많이 나왔고, 지, 나노 바늘을 어떻게 그 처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빨강색이 알엔에이, 이제 파랑색이 이제 단백질, 그 다음에 이 오렌지색이 지방인데요. 이제 여러 가지 처리를 했을 때 이제 에이피티이에스 이 처리를 했을 때 가장 조직하고 비슷하게 그런 분포를 보인다는 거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실리콘 니들을 어떻게 만드느냐 하는데, 그래서 이거는 피에스아이라는 게 이제 구멍을 많이 뚫은 그런 실리콘 니들을 쓴 거고요. 이거는 이제 solid, 이제 구멍이 많지 않은 거고, 이거는 구멍이 많은 실리콘 니들에다가 바닥에도 이제 레이어를 까는 그런 걸 했는데, 가장 좋은 거는 피에스아이 니들이라 해서 이제 다공성 실리콘 바늘만 쓴 게 가장 좋다. 이렇게 해서 이 니들을 만드는데도 여러 가지 노력을 했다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거고요. 그림 삼은 이제 이게 gray matter, 이제 회질, 그다음에 노란색이 이제 white matter인데요. 요거는 실제로 뇌를 잘랐을 때 여기가 이제 gray matter고 여기가 white matter인 걸 보여주는 거고요. 이건 nano needle로 콱 찍었을 때 어, 거의 이제 비슷하게 이제 보여준다는 거를 말하는 거고, 그랬을 때 이 R은 replica nano needle로 찍은, 찍은 거고요. S는 이제 실제로 샘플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아까 했던 그 질량 분석을 한 거거든요. 이제 엠지 비율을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샘플하고 레플리카에서 이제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거고요. 더블유엠이라는 게 이제 white matter 백질, 지엠이 gray matter. 그래서 회질하고 백질에서 서로 이렇게 질량 분석을 해보면 샘플하고 레플리카가 이제 비슷하게 나온다. 그걸 보여준 거고, 이쪽 그림은 여기 빨강색이 이제 종양입니다. Tumor. 종양까지 했을 때 tumor, replica, 샘플 이제 이 피크가 거의 비슷하게 white matter, gray matter에서 비슷하게 나온다는 거를 이제 보여준 겁니다. 다음은 이거는 이제 실제 조직을 에이치앤이 염색을 한 거고요. 여기 보면 이제 종양 조직인데, 그래서 빨강색은 infiltrated라 그래서 이 암세포가 일로 이제 침윤하고 있는 그런 곳을 말하는 거고요. 이제 여기는 종양이 덩어리로 있는 bulk tumor고, 노란색은 이제 necrosis라 그래서 이제 죽어 있는 그런 조직입니다. 제가 이제 현미경으로 봤을 때 그렇게 infiltrated 어, tumor 이제 bulk가 있고 여기는 necrosis 죽은 곳인데 이거를 그 지방 profile로 그대로 알, 알아낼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 섹션하고 이 레플리카에서 거의 일치하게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조직 검사를 안 하고도 이 지질 패턴만 가지고도 어느 부분이 이제 암이 있고 어느 부분은 암이 침윤하고 있고 어디는 죽었는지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grade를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human 이게 glioma 그를 따서 이제 에이치지라고 이렇게 했고요. Human glioma에 이제 보면은 grade 원, 투, 그다음에 쓰리, 포가 있는데요. 원, 투는 이제 low grade 저등급이고 삼, 사는 이제 고등급이거든요. 여기서 노란색으로 나오는 게 높게 나오는 건데 여기 그 지질 패턴 예, P, E, P, I, P, S 이게 다 phosphatidyl serine, phosphatidyl inositol 뭐 이렇게 지방의 종류들인데요. 이런 종 이런 지방의 어떤 피크, 엠지 그 피크를 가지고 이제 칠구공 점 오오하고 팔삼사 점 오삼의 어떤 피크가 나오는 거는 주로 이 노란색이 여기 많죠. 저등급 그런 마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팔팔오 점 오오 phosphatidyl inositol이 팔팔오 점 오오 피크를 보이면 고등급 마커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걸 이용해서 예, 이거는 에이치앤이 우리 현미경으로 보는 그 사진이고, 저등급하고 고등급 암을 이렇게 분리할 수 있다. 그런 걸 보여주는 거고요.
네, 마지막 슬라이드는 이제 치료 효과를 보는 건데요. 이제 이 쥐에다가 이제 신경교종 그런 걸 만들어 준 다음에 이걸 자릅니다. 이렇게 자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키워요. 이런 건 이제 organoid culture 또는 tissue culture라 그러는데, 세포 단위로 분리를 하지 않고 그냥 뇌 조직을 밖에서 꺼내서 이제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노바늘로 쿡 찍어서 레플리카를 하나 만들고, 티엠지라는 게 이제 암세포를 치료하는 그런 항암제거든요. 그래서 그런 오가노이드에다가 이걸 항암제를 넣고 오 일 동안 암 치료를 한 다음에 다시 레플리카를 이제 찍은 다음에 이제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티 제로라는 거는 그 오 일 동안 키우긴 하는데 암 치료를 안 한 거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암이고 여기 빨갛게 된 게 암이거든요. 요거가 이제 암, 암이 이제 오 일 후에는 요렇게 된 거고, 요건 이제 치료를 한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암이 이만했었는데 오 일이 지나면 이게 확연히 이제 줄어든 걸 알 수가 있죠. 이 안에서 이제 gray matter, white matter, 암 이런 크기를 이건 실제로 잰 거고요. 치료를 하고 나니까 예, 암세포가 이제 작아졌고, 치료를 안 받은 쪽은 암세포가 이제 커졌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거기서 나타나는 이제 지질 패턴을 이용해서 치료군에서 이런 지질이 하나도 없어진 것들을 이렇게 가지고 우리가 보시면 여기 치료군인데 여기 없어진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떤 지질 패턴을 분석을 하면은 그 치료에 의해서 암세포가 줄어들었는지 커졌는지 뭐 아니면 암세포가 없어졌는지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이 논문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사실 우리 몸에다 이제 그 바늘을 찌르는 거니까 바늘이 아무리 뭐 얇다 그래도 그거 약간 침습적이기는 하지만요. 거기서 나오는 이제 샘플의 양이라든지 또는 이렇게 아주 작은 구멍을 뚫으면 그런 건 이제 쉽게 쉽게 이제 우리가 수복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회복이 되기 때문에 나노 기술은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디지털 문신이란 거 소개했을 때 그때도 이제 나노 기술을 이용해서 어떤 바늘을 이용해 가지고 그 전극이나 뭐 이런 걸 이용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나노 기술을 이용해서 진단이나 치료나 뭐 이런 것들에 널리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한번 심어 놓으면 상당히 오래가게 태양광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계속 배터리를 이제 충전을 시켜가면서 쓰게 되면 한번 이제 붙여놓은 그런 문신이라든지 어떤 나노 그 바늘 같은 게 이제 평생 동안 작동할 수 있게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네이처에서도 이렇게 나노 테크놀로지라는 잡지가 따로 나오는 걸 보면 좀 주목을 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